네, 감사합니다. 역시 대표님은 다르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촘촘하게 한 분 한 분 모두 거론해 주시면서 오늘 행사 빛을 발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다라는 이야기 전해주셨는데요. 저희가 그러면은 지체 없이 바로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귀 쫑긋하고 이야기 듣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기조연설 그라운드X의 한재선 대표님께서 맡아주실 예정인데요. 제가 간단하게 먼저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카카오의 블록체인 자회사죠. 그라운드X를 이천십팔 년에 설립하시고 또 지금까지 대표이사를 맡고 계십니다. 국내 대표 블록체인이라고 할 수 있는 클레이튼을 개발하고 운영하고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클립을 개발하셔서 지금 사용 중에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과연 어떤 이야기로 포문을 열어주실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지금 바로 박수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음, 그라운드X 한재선입니다. 어, 작년 요맘때도 와서 어, 이 제가 연, 이 세미나를 했던 것 같은데 어, 일 년 동안 많은 것이 바뀌었죠. 아마 여기 계신 분들도 많이 느끼실 거고, 그리고 이 업에 계신 분들도 많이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 뭐 여러 가지 토픽이 있겠지만 오늘 제 기조연설에서는 엔에프티에 포커스를 두고 여러분들이 엔에프티를 어떻게 바라보시면 좋을까 하는 점에 대해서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NFT 크리에이터와 팬이 팬을 연결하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 그림 잘 아시죠? 어, 비플의 어, 그림인데 이게 올 초에 거의 한 칠백오십억 가까운 금액으로 낙찰이 되면서 어떻게 보면은 엔에프티가 트리거가 된 어떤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한국에도 계십니다. 여기 미스터 미상 작가님이라고 오백 이더, 그러니까 대충 한 오억, 육억 정도의 가장 비싸게 판매되신 이 작품이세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미술 쪽, 그러니까 디지털 아트 쪽으로 해가지고 엔에프티가 어떤 새로운 시장을 열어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엔에프티를 저희는 디지털 아트에다가 생명을 불어넣었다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엔에프티라고 하면은 잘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아이고 그림을 내가 그냥 안 사도 볼 수 있는데 이걸 왜 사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엔에프티의 핵심은 어 저기 이제 그 장표에 나와 있는 것처럼 public access의 private ownership입니다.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즉 액세스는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소유권은 한 사람한테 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개념이 디지털에서의 소유권이라는 개념을 새로 정의를 해주는 겁니다.
예전까지만 해도 우리가 엠피쓰리 같은 거 예전에 불법 복제 많을 때 이거 막으려고 디알엠이라는 어프로치를 많이 썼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사람 자기만 플레이를 할 수 있게. 그거 어떻게 되는지 기억하시나요? 다 망했죠. 지금 아무도 디알엠 이런 거 안 씁니다. 즉 디지털에서는 복제가 기본적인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그걸 막고 뭐 하겠다라는 것보다 복제는 허용을 하고 대신에 ownership은 정하자라고 하는 개념이 엔에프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NFT 거래액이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분기, 이 분기에 비해서 삼 분기가 한 일곱 배 정도 성장했고 작년 비해서 올해는 이십 배, 삼십 배 정도 성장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나와 있는 회사들이 전부 다 지금 조 단위 이상의 유니콘으로 한 이, 삼 년 만에 다 올라 등극을 한 회사들입니다. 그만큼 지금 이게 crypto만의 얘기가 아니고 전 산업으로 퍼져나가고 있는 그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 흐름에 맞춰서 저희도 클립 드롭스라는 디지털 아트를 어, 보고 거래할 수 있는 이런 서비스를 칠월에 오픈을 했어요. 어, 그리고 저희가 오픈 특별전이라고 해서 팔 주 동안 작가님들 한 스물네 분 정도의 오십육 점 정도의 작품들을 소개를 해, 해드렸었는데 저희도 놀라울 정도로 판매가 잘 됩니다. 저희 사실 오픈할 때 과연 이게 팔릴까? 왜냐하면은 가상자산인 클레이로 구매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배리어도 있고 팔릴까 했는데 어우, 거의 다 완판이 되는 그런 성과들을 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저희 오픈 특별전 그 팔 주 동안 한 것은 대충 한 백구십만 클레이 한 이십구억 원 정도의 성과를 냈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한 네 달 정도 운영했는데 한 백억 이상 됩니다. 판매액 자체는 백억 이상 지금, 어, 달성을 해서, 어, 꽤나 그 견조한 트렌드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이미 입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디지털 아트 그 뭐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몇 작품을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미스터 미상 작가님의 굉장히 유명한 크레바스라는 작품이고요. 저런 영상 형태로 보통 디지털 작업을 많이 하세요. 여러분 이 작품 같은 경우 이십칠 분 만에 구백구십구 개가 완판이 됐죠. 음, 그리고 다음 작품은 이세연 작가님의 작품인데 요거는 백 개가 이십 초 만에 완판이 됐어요. 요게 클레이로 했을 때 이제 하나로 했을 때 가격이 아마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됐을 거예요. 한 작품당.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파인 아트 하시는 분이신데 이번에 처음으로 디지털 작업을 하셔가지고 판매를 해보신 거죠. 다음 작품도 되게 유명한 김태호 작가님의 단색화 작품이신데 원래 이제 단색화를 피지컬 작품으로 물리적인 작품으로 하시는데 이번에 처음 작품 하시면서 이걸 옥션으로 냈고 지금까지 옥션 최고가인 구천팔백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작품들을 하면서 에디션이나 옥션이나 이런 작품들을 하고 있는데 재밌는 게 기존의 물리적인 작품들보다는 조금 더 가격이 높아요. 그렇다고 이게 미친 듯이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 저희는 그게 좀 건강하다고 보는데, 왜냐면은 우리가 디지털 아트를 사신 분이 그분의 실물 작품도 가지고 있을 수 있는데 이 갭이 너무 나버리면 사실은 가격을 유지를 하거나 이 시장의 건전성 측면에서는 이게 좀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가격대가 어느 정도 실물하고 유사하게 가고 있는 게 좀 건강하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건 아마 공개적으로는 처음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 저희가 클립 드롭스 이 점 영을 정식으로 이번 달에 런칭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one day one drop에서 하루에 한 작가님만 소개해주는 그 디지털 아트 판매만 하고 있는데, 여기에 십이월 달에 어, 이 차 마켓, 즉 사신 분들이 이 차 마켓에서 거래할 수 있는 어, 그런 마켓을 오픈을 하고요. 그리고 디팩토리라고 해서 collectibles, 즉 디지털 수집품을 어떤 프로젝트들이 이 공간에서 판매할 수 있는 이런 구조를 저희가 만들어 가지고 어, 십이월에 오픈합니다. 그래서 아마 십이월 달에는 더욱 이 클립 드롭스가 풍성해지고 여러분들이 아, 이게 미술 말고도 여러 가지를 아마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그런 스페이스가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왜 구매할까요? 저희도 이제 demographic이나 이런 거 분석도 하고 컬렉터 분들도 실제 만나보고 오프라인 행사도 개최하면서 저희가 인터랙션을 계속 하고 있어요. 음, 현재서 한 네 가지 정도로 어, 분류하고 있는데 어, 가장 많은 부분은 아직 저희가 보기에도 투자 동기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자산으로서 인식을 하시고 어, 나중에 가치가 상승할 걸 기대하고 사시는 분들이 제일 많고요. 지금 이미 아트 시장이 그렇게 많이들 갔죠. 아트 테크라는 쪽으로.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제일 많지만 작품 자체가 좋아서 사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어느 쪽으로 가냐면 디지털 flex, 내가 산 것들에 대해서 자랑을 할 수 있는 이런 구조, 뭐 버추얼 갤러리 같은 거 꾸며놓고 거기에 전시하고 링크 줘서 어, 이, 이런 거 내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내가 이런 거 collecting하는 사람이야, 이런 거를 flex하는 이런 분들도 나타나고 계시고요. 그리고 후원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저 작가님의 철학이나 뭐 삶이나 이런 게 너무 좋아, 그래서 그 작가님은 내가 무조건 사야 되겠어 하시는 분들도 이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분명히 투자 목적으로 시작했지만 물론 투자도 어 충분히 그 의미를 가지고 계속 하고 있고요. 어 점점 더 저변이 넓어지고 있다. 목적 자체가 넓어지고 있고, 그리고 엔에프티를 사신 분들이 이제 실물 그림으로 사시는 쪽으로 또 넘어가고 계시고, 그래서 미술 시장의 어떤 활성화를 가져오고 있지 않나라고 저희는 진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엔에프티를 아트 영역으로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는 아트를 넘어가지고 디지털 세상 전체를 흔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엔에프티를 어떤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조금 이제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 의미 있는 얘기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엔에프티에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엔에프티는 어떤 형태의 어, 디지털 thing, 아이템이더라도 다 wrapping을 해서 자산화를 할 수 있어요. 즉 거래를 하거나 전송을 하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표적인 게 디지털 아트고 또 뭐 디지털 수집품 같은 게 나오고 게임 아이템 같은 게 나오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도 요즘은 또 메타버스가 아주 많이 회자되고 있잖아요. 메타버스 안에서 생기는 모든 디지털 아이템이라든가 어떤 사물들은 전부 다 엔에프티로 자산화될 수 있습니다. 아마도 그렇게 갈 거고요. 심지어 비디지털적인 것도, 예를 들자면 저의 한 시간 저랑 미팅을 해서 커피를 할 수 있는 것을 엔에프티로 발행해서 하는 시도들도 이미 나오고 있죠. 그래서 물리적인 부분들까지도 엔에프티화 해가지고 자산하는 쪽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게 엔에프티가 가지고 있는 특징입니다. 또 하나는 음, 내가 이 사람하고 내 자산을, 디지털 자산을 거래한다라고 했을 때 그 디지털 자산을 보낼 필요가 없어요. 엔에프티만 거래해버리면 됩니다. 소유권만. 뭐랑 같냐면 여러분이 주택 거래할 때 집을 싸짐을 그 사람 있는 대로 보내지 않잖아요. 등기부 등본만 거래하잖아요. 이겁니다. 등기부 등본에 해당되는 게 엔에프티예요. 그래서 엔에프티만 가면은 집은 거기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디지털 아트를 거래할 때도 디지털 아트 백 메가짜리 안 보내요. 그냥 소유권만 거래하고 나면은 접속을 해서 그 디지털 아트를 내가 어, 소유하거나 보거나 아니면은 그, 그 감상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이 엔에프티의 포맷이 어, 지금 플랫폼이 여러 가지다 하더라도 다 유사합니다. 거의 시작은 어, 이더리움이 이알씨 칠이일이라는 그 포맷을 대부분 비슷하게 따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클레이튼 위에서도 케이아이피 십칠이라는 거의 동일하게 만들어놨어요. 이 말은 뭐냐면 어, 앞으로 디지털 자산을 표현하고 거래할 수 있는 기본적인 표준 프로토콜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플랫폼별로는 이동 못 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다 브릿지라든가 이런 걸 지금 개발을 해서 넘나들 수 있는 구조로 지금 준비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그런 것들이 다 벌어지면 인터넷의 프로토콜 표준인 티씨피아이피와 같은 역할을 여기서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표준 프로토콜이라 보고, 이게 옛날에도 한번 있었는데 그게 언제냐?
예전에 천구백구십일 년도 웹이 나올 때 그때 에이치티엠엘, 에이치티티피 뭐 이런 용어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기술 용어들. 그래서 내가 웹페이지, 정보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에이치티엠엘이나 형태로 만들어서 웹페이지 올려, 웹사이트 올려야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등장하면서 그 당시에 아마 웹을 시작해 보셨던 분 기억하시겠지만 온갖 개인정보 사이트들, 개인 홈페이지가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사이트, 정보 사이트들도 많이 나오고, 지금 이 엔에프티라는 새로운 표준이 생김으로 인해 가지고 뭐가 등장하고 있냐면 모든 게 자산화되고 있어요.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그냥 일단 자산으로 하고 있어요. 엔에프티로. 예전에 개인 홈페이지 나올 때랑 비슷해요. 어, 그 개인 홈페이지도 지금 어떻게 됐죠? 다 없어졌죠. 그리고 어떤 형태로 되냐, 페이스북으로 가거나 인스타로 가거나 이렇게 됐죠. 그리고 쇼핑도 나오고 구십일 년도에 이런 거 상상 못 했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엔에프티의 요 조그마한 시장들은 막 개인 홈페이지가 나오는 그 시절이에요. 그래서 막 자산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아마도 시간이 지나면서 정리가 되고 또는 이런 것들을 잘 그 거래하거나 뭐 할 수 있는 어떤 서비스들이 또 등장하겠죠. 그래서 앞으로 뭐 십 년, 이십 년 후에는 어, 지금 우리 시대를 정보화 시대라고 부르는 것처럼 디지털 자산의 시대라고 부르는 시대로 갈 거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엔에프티로 인해서 나오는 디지털 자산 시대의 주인공은 크리에이터가 될 거라고 어, 저는 감히 예측을 합니다. 뭐냐면 디지털 자산을 만들어낸다는 것은 그냥 뭐 아무것도 없는 걸 가지고 내가 이거 가치가 있어야 해봐야 의미 없어요. 크리에이터로서 거기에 어떤 내러티브를 씌우고 의미를 씌워야 그걸 사람들이 사는 의미가 생기고 그걸 중심으로 사람들이 모이는 거거든요. 결국 크리에이터가 핵심인데 엔에프티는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Reputation이 많이 없어도 돼요. 뭐 경험, 경력이 내가 십 년, 이십 년이 있지 않아도 내가 잘 만든 어, 어떤 작품이 있으면 오픈시나 이런 데 올려가지고 판매를 하는 거죠. 판매가 되는 거거든요. 글로벌하게. 그래서 long tail creator들을 만들어줄 수 있다. 그래서 앞으로는 누구나 크리에이터가 되는 시대가 되지 않을까라고 감히 예측을 해보고요. 이제 몇 분 제가 예로 요즘 계속 들고 있는 건데 레이레이 작가님이라고 저희 클립 드롭스에서 저 작품 가지고 이제 한번 했었는데 이분이 이 년 전까지는 게임 디자이너셨어요. 그러다가 어, 내 작품을 해보고 싶다라고 해서 전업 작가로 어, 하셨죠. 이 년 동안 정말 힘드셨대요. <laughs> 당연하죠. 전업 작가가 어떻게 이 생활을 영위하겠어요. 근데 올 초에 엔에프티를 만나면서 오픈시에 올려봤는데 판매가 되는 거예요. 그러고 이제 클립 드롭스랑 하면서 평판이 많이 올라가고, 그래서 요즘 온갖 기업들에서 콜라보 제의가 오시고 그러면은 이 픽셀 아트라고 하는데 이거 찍어내시고 하시면서 아주 행복하게 요즘은 어, 작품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저도 너무 흐뭇해요. 이런 분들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아스시프라고 이분은 청소년입니다. 열다섯 살? 열다섯 살인데 저런 작품들을 해가지고 지금 어, 삼 점 오 이더 정도 해서 지금 판매를 했어요. 지금까지. 어, 여기도 보면 그, 그 집에서 미술, 이, 이 친구가 미술을 좋아하는데 미술을 서포트해 줄 만큼은 안 됐었어요. 그래서 어, 아버님께서 이 친구한테 한번 엔에프티로 한번 해봐라 라고 해서 엔에프티로 진짜 만들어서 올렸더니만 한 달 만에 판매가 된 거예요. 그것도 해외 사람한테, 해외 컬렉터한테 판매가 돼가지고 지금은 본인 스스로 이런 활동들을 열심히 하면서 자기의 미술 커리어를 자기 나름대로 가는 거죠. 저는 이런 게 세상의 변화를 만들어 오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음, 앞으로는 정말로 크리에이터들을 여러분들 다 하실 수 있거든요. 저도 언젠가 한번 뭐라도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왜 이런 것들이 돌아갈 수 있냐 그러면 결국 엔에프티는 제가 극단적으로 좀 적어봤는데 NFT equal 커뮤니티다. 말하자면 엔에프티가 가치를 가지는 이유는 엔에프티는 링크예요. 일종의 내가 뭔가를 구매했을 때 그게 다 이력으로 남거든요. 그래서 컬렉터, 어느 컬렉터가 어떤 작가의 이걸 샀는지가 다 공개돼 있어요. 이걸 묶으면 커뮤니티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작가와 팬들이 커뮤니티를 만들기가 너무 좋은 이 환경이에요. 엔에프티를 통해서. 그래서 이분들이 커뮤니티가 돼가지고 뭐 지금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아니고요. 이 공동체를 만드는 거예요. 뭐냐면 내가 산 작품을 산 이분의 작가가 계속 열심히 해야 작품 가치가 올라가고, 그러면 나도 투자 자산으로서 의미가 있고 나도 collecting할 이유가 생기고, 뭐 이런 것들이 서로 맞아떨어지면서 팬들이 단순한 팬이 아닌 거예요. 작가들을 서포트하기 위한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트위터에서 계속 리트윗하고 이런 작업들을 정말 열심히들 하십니다. 그리고 특히나 요즘 뭐 피에프피라고 부르는 profile picture NFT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주 극단적으로 가 있어요. 그래서 이 커뮤니티에 뭐 한 천 분이 계시면 이 천 분이서 거의 운영자도 아닌데 마치 운영자이신 것처럼 활동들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본인들이 산 그 아바타 엔에프티의 가치를 올리기 위한 어마어마한 작업들을 하세요. 저는 그런 것들이 커뮤니티의 힘이고 그 커뮤니티 힘이 엔에프티의 가치를 만들어내고 있다. 두 가지로 소개해 드릴 건데, 클레이튼에서 처음으로 나온 피에프피 프로젝트로 도치 사운드 클럽이라고 있어요. 뭐 저도 처음에 봤을 때는 뭐 그림이 이래 <laughs> 뭐 하면서 어, 처음에는 그냥 아, 좀 관찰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분들이 정말 액티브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만장 찍어낸 건데 그 만장을 찍어내고 처음엔 airdrop도 하고 무료로 뭐 이, 만 원에 팔기도 하고 이랬어요. 지금 한 개당 한 삼백만 원 정도 해요.
그까지 올려놨는데 저기가 보시면 어, 이렇게 커뮤니티가 형성된 안에서 또 커뮤니티가 나와요. 뭐냐면은 뭐 민초단이라 해서 머리 색깔이 초록색인 사람들만 모여서 또 뭘 하시는 거예요. 또 뭐 깐부 뭐 티켓이라고 만들어서 작가들과 컬렉터들이 모여서 또 한 것도 하고, 그리고 이, 어, 엔에프티 소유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본인들이 토큰을 찍어내 가지고 믹스라는 토큰을 찍어내서 가지고 있으면은 토큰이 계속 마이닝되는 이런 구조의 경제 시스템을 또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유해야 될 의미가 더 생기고, 어 그러면 믹스는 어디다 쓰지? 그래서 마켓플레이스를 만드시더라고요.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는 클럽스라는 걸 또 만들었어요. 그 안에서 거래가 되면 그 믹스 토큰은 또 소각이 돼요. 요걸 또 계속 구성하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은 메타버스도 만들고 계시고, 요거의 클레이튼 버전 말고 이더리움 버전인 뭐 이메이트도 만들어가지고 지금 minting하고 있거든요. 이 활동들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그 속도가 음, 일반적인 기업이 따라갈 수 없을 정도의 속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핵심은 이걸 만들었을 때 첫 번째 고객은 이 커뮤니티 멤버예요. 그러니까 이미 고객을 확보하고 서비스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뭐 저도 스타트업 업계 오래 있었지만 참 신선하고 어, 본 적이 없다. 야, 이 속도를 도대체 누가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어, 크라 엔에프티 커뮤니티라는 건데, 이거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건데 작가님들이 모여 계신 커뮤니티, 커뮤니티입니다. 이게 클럽하우스 약자로 크라예요. 그래서 올 초에 엔에프티 뜨면서 작가님들이 클럽하우스에서 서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엔에프티 얘기하고 먼저 엔에프티 하신 분들은 기술을 전수하고, 그러면서 또 다음 작가가 들어와서 또 다음 작가를 가르치고, 요런 작업들이 많이 되면서 이게 커뮤니티화가 된 게 크라 엔에프티고요. 여기에 멤버는 한 팔백오십 명쯤 되는데 작가가 한 육백 분 정도 계세요. 어마어마하죠. 사실 예전에 미술 하시는 작가님이 잘 안 모이시거든요. 에고도 세시고. 근데 모여가지고 서로 품앗이 하시는 거예요. 뭐 그리고 내 작품 올렸다 그래 다 팔렸다 그러면 서로 박수 쳐주고, 올리면은 작가, 다른 작가님이 가서 사주고, 이런 걸 하면서 이 커뮤니티가 어, 예전과는 다른 굉장히 액티브한 그런 에너지를 내는 그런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엔에프티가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커뮤니티의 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극단적으로 제가 한번 써봤는데, 엔에프티의 가치는 커뮤니티의 과-, 가치로 귀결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엔에프티를 하시겠다고 하는 플레이어들은 많아요. 근데 그분들 중에 커뮤니티를 이해하시는 분들은 많지는 않은 것 같아. 그래서 엔에프티만 찍어낼 게 아니고 이걸 살 소비자들, 그분들이 어떻게 커뮤니티를 만들고 이분들이 어떻게 이걸 가지고 놀 수 있게 해줄 거냐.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핵심적인 가치고 그걸 잘 하는 것이 엔에프티의 가치를 끌어내는 일이다. 그리고 앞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더 많아지면서 엔에프티가 이런 crypto 영역에만 안 머물고 뭐 엔터라든가 게임이라든가 점점 더 확장이 될 거다. 어, 우리는 내년에 정말 킬러 애플리케이션을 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keynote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